여러분 반갑습니다. 취미로 해킹의 저자 및 강사인 장용하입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혹시 반드시 본업이 아니더라도 해킹 대회에 한 번 정도는 참가해보고 싶으신 마음이 있으신가요? 혹은 해킹 대회에 참가하더라도 모르는 부분을 어디서 배울 수 없어서 답답하셨나요? 아니면 운 좋게 솔루션을 찾더라도 외국어로만 되어 있거나 불친절하여 흥미가 뚝뚝 떨어지지는 않으셨나요? 그렇다면 이 강좌가 확실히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포함 범위는 이천십구 년에 개최된 DIMICTF 해킹대회의 모든 예선 challenge를 다루게 되겠습니다. 하나하나 clear 해보며 직접적으로 기량을 향상시킬 수 있겠습니다. 해킹대회의 수준은 입문자에서 초보까지가 대상입니다. 범위는 웹, 포너블, 리버싱 및 미스크입니다. 세부적으로는 magic number, 원격 코드 실행, web shell, cross site scripting, SQL injection, shellcode 작성, buffer overflow, one byte off 버그, ROP 등의 내용을 다루고 있으며 모두 알게 되실 것입니다. 이 강좌에서 다루는 내용을 모두 마스터한다면 이 대회에서 일 등한 팀에서 clear하지 못한 challenge 또한 해결하실 수 있겠습니다. 나아가 더 어려운 해킹 대회에 도전할 수 있는 기량을 향상시킬 수도 있을 것입니다. 효과적인 학습 방법으로는 강좌나 교재만 보셔도 이해하시는 데는 충분하리라 기대하지만 실습과 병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실제 대회에 참가하는 것과 유사하게 진행하실 수 있도록 가상 이미지를 제공하고 활용법도 안내하여 드리고 있습니다. 강의 방식으로는 지금까지 취미로 해킹 일 편에서 사 편까지의 콘텐츠를 접해오신 분들께서는 잘 아시겠지만 현상과 원리를 함께 언급드리고 있습니다. 이는 수강생 분들께서 전공서적 열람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조치에 해당되겠습니다. 만약 진행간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네이버 카페 취미로 해킹의 질문 게시판에 문의하여 주시면 모르는 부분은 배워서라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또한 해당 카페에서는 취미로 해킹 콘텐츠에서 미처 다루지 못한 세부 내용에 대하여 현재 주 일 회 무료 강좌를 제공하고도 있습니다. 취미로 해킹 일 편에서 사 편까지의 강좌와는 어느 정도 관련이 있습니다. 비교를 하자면 샐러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뭐 치즈나 베이컨이 첨가되면 더 좋을 수도 있겠지만 굳이 없어도 샐러드를 만들 수는 있습니다.
마찬가지로 이전 강좌를 이수하지 않은 상태로 시작하셔도 좋습니다. 다만 기 설명드렸던 내용들은 생략하기에 일부 불편하실 수는 있습니다. 이에 따라 개인적인 학습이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 이해가 잘 안되는 부분에 대하여는 카페에 질문을 주시면 최대한 답변 드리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타 강좌와의 차이와 관련하여서는 일단 해킹 대회 하나를 통으로 풀이하는 강좌가 없습니다. 그리고 미시적인 관점으로 챌린지 클리어에만 국한하지 않기 때문에 컴퓨터 과학 관련 지식도 부가적으로 얻어가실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강좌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